2025년 9월 2일 코인뉴스 되겠습니다. 자, 월요일 미국 증시 휴일 이후에 암호화폐 거래량은 좀 줄었는데 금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요. 비트코인은 장기 보유자들의 대규모 매도로 압박을 좀 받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조용히 자금을 끌어들이고 있는 모습이고, 알트코인들은 좀 프로젝트별 호재와 악재에 따라 급명이 갈리고 있는 모습이고요. 동시에 일본에서는 코인체크라는 거래소가 유럽 진출을 본격화하면서 글로벌 거래소 지형에도 큰 변화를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금 가격 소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금은 온스당 3,500달러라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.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, 그리고 뭐 각국의 재정 악화, 중앙은행에 대한 정치적 압력이 맞물린 결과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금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토큰 PAXG와 XAUT도 동반 상승하는 모습입니다. 지난 1년간 약 40% 상승했네요. 이것은 금값과 비슷한 수치이고요. 자, 반면에 비트코인은 잠시 11만 달러를 넘어섰는데 여전히 뭐 일목균형표 구름대 같은 기술적 저항선에 막혀있는 모습이고요. on-chain 데이터를 보면 활성 주소 수가 69만 개로 줄었고